이건 전남 영광군 가마미, 가마미 해수욕장인데요. 이거는 해수욕 기간만 어, 해수욕 가능한 가봐요. 그 다음부터는 불가하고요. 드론 금지구역이고, 네, 캠핑장 이용 비용이 있네요. 여기는 영광 원자력발전소가 요 언덕에 너머에 있어요. 그래서 예, 그런 공간이고요. 차박하는 데인가 본데. 예, 해변은 어, 아담하니 깨끗한데 아주 그냥 원자력발전소가 지근에 붙어있네요. 보통 이런 경우는 폐쇄하는 경우도 많던데, 예, 그래서 해수욕장 기간에만 열어놓나 봅니다. 예, 시설도 좀 있고 캠핑 가능하고 야영 가능하고 유료고, 예, 살짝 지붕 보이죠? 예, 원자력발전소하고 제일 가까운 본 중에는 해수욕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전남 영광군 가마미, 가마미, 가마미 해수욕장인데 수영은 시즌, 해수욕 시즌에만 가능하고요. 그 외에는 폐쇄된다고 하네요. 드론 같은 거 날릴 수 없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야영 캠핑은 유료입니다.